네, 우리 서로 바라보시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며듭시다. 네, 우리 삶에 우리 주님이 스며들어서 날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왜 아멘이 없죠? 다시 할까요? <laughs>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자, 그 사명, 그 사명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면서 수도 없이 들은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다 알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 일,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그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명을 받았는가? 그리고 그렇게 사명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일은 바로 앞절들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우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자, 그러자 제자들이 두려워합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오셨는데, 어, 예수님 오셨군요. 할렐루야! 가 아니라 두려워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사람으로, 사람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셔서 딱 오셨는데 유령을 본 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또 의심하지 말아라. 나의 손과 발을 보고 나를 만져보고 굳게 믿고 담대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이 나면 훗날 제자들이 착각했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아예 음식 갖고 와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십니다. 그러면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다 드셨습니다. 이제 정확하게 다시 살아나신 것을 확인시켜 주신 것이죠. 음식까지 함께 먹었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그리고 시편에 기록된 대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성경 말씀을 열어서, 즉 말씀을 보여주시면서 알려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 내용이 뭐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자, 이 내용이 뭐예요? 이 내용 자체가 바로 복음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는 복음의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증인을 한번 살펴보면 증인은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이나 기타 기관에 대하여 자기의 경험에서 알게 된 사실을 진술하도록 명령받은 제삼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복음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경험을 통해 알게 된 복음을 이 세상에 진술해라, 전해라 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복음 전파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시간이 나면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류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딱 집었어요. 그리고는 너희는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주님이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너 복음을 전해라. 그러니 우리는 무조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아멘이 나올 줄 알았는데, 자, 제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은, 복음 전파를 명령받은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선택받은 것만 알게 하시고 끝나지 않고, 그렇게 선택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도 바로 같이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렇게 증인된 삶을 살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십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보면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아버지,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내신답니다. 이것 또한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성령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시면 성령님께서 내려오신대요. 자, 그 성령님을 이 성, 이 예루살렘 성에서 기다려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기다리겠어요? 성령님을 왜 기다리겠어요? 성령님을 만나야 하니까. 만나라, 만나야 하니까 기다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라 말씀하신 거는 성령님을 만나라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 복음의 증인인 우리는 성령님을 만나야 한다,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복음 전하는 자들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게 예수님께 명령을 받았는데 그 명령을 지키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성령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매 순간 성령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예수님 명령이에요. 예수님께서 너희는 복음의 증인이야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복음의 증인이 되려면, 그렇게 살아가려면 성령님을 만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성령님 한번 만나볼래? 성령님한테 좀 관심 있니? 이런 게 아니에요. 꼭 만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고 싶어서 잠깐 보는 게 아니고요. 내가 원해서 잠깐 와주세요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의 증인인 나에게 꼭 필요한 분이 성령님이기 때문에 만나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만나고 모시고 함께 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성령님을 만나는 게 가장 필요하기 때문에 기다려라, 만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십니까? 네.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계십니까? 자꾸 자꾸 성령의 음성을 듣고 아멘 하면서 그대로 살아가십니까? 성령을 만나 성령 충만한 것, 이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가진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꼭 해야 되는 건데, 우리에게 꼭 필요해야 되는, 필요한 일인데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근데 그 오늘 말씀을 보다 보니까 굉장히 간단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았는데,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성령님을 만나는 것이다. 여기까지 우리가 답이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만 더 알면 우리 본분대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령님을 만나는가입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님을 만나는가? 그걸 알면, 그래서 그대로 행동하기만 하면 우리는 성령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지키는 자가 되겠지요. 결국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성령님을 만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직접 들은 제자들, 그리고 성령님을 기다려서 잘 만나라, 또 하나의 미션을 들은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딱 봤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명을 들었어요. 너희는 복음을 전해야 돼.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하려면 뭘 해야 되냐면 성령님 만나라. 예수님이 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 곁으로 딱 올라가셨습니다. 자, 이 얘기를 다 듣고 예수님이 올라가신 것을 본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부터 해야 되는 일이 뭐예요?
어, 뭐, 뭐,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네, 이들이 이제부터 힘써서 해야 되는 일은 성령님 만나는 거죠. 예수님이 다 알려주셨잖아요. 너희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돼. 그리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려면 뭐 해야 되냐면 성령님 만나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힘써서 뭘 해야 되느냐? 성령님을 만나려고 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만나야 복음 전하고 사는 삶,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성령님을 만나기 위해 바로 행동을 합니다. 그 바로 행동하는 모습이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을 한 목소리로 맞춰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다 성경책으로 보시는군요. 제가 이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다시 한번 맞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성령님 기다리라고 했더니, 성령님 만나라고 했더니 무엇을 했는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럽니다. 이게 뭐예요? 네, 예배드렸답니다. 이 사실이 보여주시는 것, 보여주는 것은 무엇인가? 성령님을 만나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성령님과 함께 하려면 바로 예배드려야 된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예수님 제자들을 만나시고 예수님의 부활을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두려워하고 있었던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나의 제자들, 예수님 제자들답게 살아가라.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복음 전하며 살아가라. 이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사명을 지키고 살아가기 위해 가장 필요한 분 성령님을 만나라 알려주셨어요. 자, 이렇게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는 예수님이 성령님 만나는 방법만 안 알려주셨을까요? 당연히 알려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씩 빼먹고 들어주고 하나씩 빼먹고 알려주고 이런 째째한 분이 아니에요. 더 알려줬으면 더 줬지, 더 부어줬으면 더 부어줬지, 뭐 이렇게 남기고 주시는 분이 아니란 말이죠.
이 누가복음 말씀 뒷부분에 기록만 안 된 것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을 쓴 누가가 또 기록한 말씀이 있어요. 그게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분명하게 성령 받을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을 만나는 방법을 다 알았어요. 성령과 함께하는 방법을 이미 예수님께 배워서 알고 있었단 말입니다. 자, 회개는 언제 합니까? 기도하면서 해요. 그럼 기도는 언제 해요? 물론 시시때때로 쉬지 않고 하는데 특히 예배 드릴 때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세례는 또 언제 받습니까? 예배 드리면서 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성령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가? 예배 드렸습니다. 예배 드리면 성령님을 만나고 그 성령님을 만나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아주 간단한 공식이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건데 복음 전하려면 성령을 만나야 된다. 그 성령을 만나는 방법은 예배 드리는 거다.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너무 참 쉽죠? 쉬운 결론이 났습니다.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한 가지. 예배만 드리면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 성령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성령님을 만나면 예수님께 주신 사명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거다 이겁니다. 오호호호. 그럼 우리는 이미 사명대로 살고 있겠네요. 아멘을 듣고 싶었습니다. 우리 예배 생활은 그래도 우리가 어디 가서 꿀리진 않잖아요. 우리 주일마다 열심히 예배 드린단 말이에요. 수요일마다 빠짐없이 예배 드립니다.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계속 기도합니다. 우리 이 정도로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럼 성령님 만났겠네요.
지금도 아멘이 안 나왔지만 아까 성령 충만하십니까? 여쭤봤을 때 그때도 아멘이 자신 있게 나오진 않았죠. 우리는 성령 충만하니까 당연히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잘 지키면서 살겠네요. 왜 지금 계속 여쭤보는 질문에 아멘이 당당하게 안 나올까요? 우리의 예배가 너무 습관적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 예배의 최우선 목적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말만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제가 이렇게 교육부 하면서 청소년부 친구들하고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만나려고 할 때 그냥 나와서 앉아있으면 절대 못 만난다. 너희들 데이트 하려고만 해도 때 빼고 광내고 오늘은 어떤 코스로 어떻게 갈까? 오늘은 우리 자기와 무엇을 하고 어떻게 놀까? 다 계획을 세우지 않냐? 왜 하나님 만나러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하나님과 알콩달콩하게 무엇을 해볼 생각은 왜 안 하고 나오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아, 주일이니까 가야지, 수요일이니까 가야지, 아, 새벽에 일어나기 정말 힘들지만 가야지가 아니라 예배 드리러 나오면서 하나님 만나러 나와야 됐거든요. 성령님 만나러 나와야 했거든요. 올 한해 우리는 복음의 사람, 예배자로 살게 하소서라는 표어로 시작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며 예배에 힘쓰는 사람으로 살겠다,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을 꼭 만나는 예배를 드리겠다고, 성령님을 만나서 삶을, 삶을 변화시키겠다, 그렇게 다짐했었습니다. 우리 표어가 오늘 말씀하고 참 잘 어울리죠. 올해가 절반이 지나는데 이거 많이 실천하셨습니까? 지금까지 잘 실천하신 성도님께서는 남은 육 개월도 계속 잘 실천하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혹시 잘 실천하지 못하신 성도님들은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새롭게 다짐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천하기 바랍니다. 작심 삼 일 괜찮아요. 삼 일이라도 실천하는 거잖아요. 삼 일 있다가 다시 작심하면 됩니다.
삼 일에 한 번씩 작심을 하면요, 일 년 동안 그걸 할 수 있어요. 제가 저희 아버지께 맨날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저희 어머니가 하지 말라는 걸 자꾸 해요. 그럼 제가 아버지랑 얘기하면서, 아니, 어머니랑 좀 잘 있는 게 좋아? 아니면 맨날 혼나는 게 좋아? 그럽니다. 저희 아버지가 당연히 잘 있는 게 좋다고 하죠. 그러면 하지 말라는 것 좀 하지 말아봐. 그래서 정말 저희 아버지가 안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주 길게 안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일주일. <laughs> 일주일 후에 다시 작심했으면 또 됐는데 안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가끔 저희 예배를 보고 계시거든요. 일부러 지금 말하는 겁니다. 작심 한번 하라고. <laughs> 자, 우리 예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기로 했던 거, 성령님 모시기로 했던 거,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작심하고 그렇게 우리의 예배를 바꿔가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남은 이천이십삼 년 아직 육 개월 남았습니다. 그동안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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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예배 드릴 때마다 다시 한번 성령님 모셔서 이제는 예배 시간에 세상의 일 내려놓고 삶의 걱정 내려놓고 오직 한 분 성령님께만 집중하고 예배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예배를 통해 꼭 성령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모두 예배를 드려서 성령과 함께하고 결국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따르는 삶을 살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받은 자로 선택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복음의 증인답게 먼저 예배에 힘써서 성령 충만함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는 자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피 맺힌 소원인 복음 전파, 전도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진심으로 함께 찬양하며 나아.